말씀을 중점으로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자판기 용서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안 들어보셨어요? 네, 저도 한번 설교에 인용한 적이 있는데, 자판기 용서. 자판기가 아시죠? 그죠? 동전 누르면 곧바로 저희들이 마시고 싶은 음료수, 뭐 커피 이렇게 나오듯이 용서가 뭐가 되었다고요? 자판기처럼 여긴다. 사실은 이 용어를 어떤 한 목사님이 교회 개혁을 일으키는 그 부분에서 사용을 했는데, 이 용어가 사실은 의미는 이미 BC 600년 이전에 예레미야가 전하였던 메시지 속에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그 성전 앞에서 이곳이 성전이 아니다, 이곳이 성전이 아니다, 이곳이 성전이 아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외쳤던 이유. 왜냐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는 세 가지 단계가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뜰이 있는 이런 구조 속에 있는 그들 속에 예레미야가 그죠? 너희들이 이것을 성전이라고 여기느냐? 여기를 너희들이 뭘로 만들었다고요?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하는 이 의도. 왜냐하면 그들이 제사드리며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데 용서받고는 뭐합니까? 일주일 동안 돌아가서는 거죠. 장사하는데 속이고 그죠? 힘과 권력을 가지고 남을 막 함부로 대하다가 마음에 부담감은 생겨요. 어떤 부담감요? 이러다가 하나님께 큰 코 다치는 거 아닌가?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양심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잖아요. 양심의 거리낌, 죄를 짓고 나면 어쩔 수 없이 눌리는 철면피처럼 우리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그들이 주일이라고 할 수 있는 죄 용서받기 위해서 제물을 불살라 드리면서 또 용서받고 돌아가잖아요. 그런 그들이 용서받았으니까 뭐합니까? 담대하여져서 또 죄를 범하는데 용서가 오히려 죄를 범하는 담대함을 허용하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의 이 모습들, 예레미야 선지자가 얘기했던 그 모습들이 저도 가끔 나타나는 것이 보여집니다. 어떤 때요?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래, 하나님 이번 한 번만입니다. 그리고 뭐 하죠? 왜 담대하게 죄를 범합니까? 만일 너희가 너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뭐 하신다고요? 용서하여 주신다는 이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그것이 유혹처럼 다가와서 용서를 쉽게 안 한다면 죄를 안 범할 텐데 뭐가 생각납니까? 그럴 때마다 사탄이 그죠? 교묘하게 얹혀라, 괜찮아. 이 정도 죄를 짓고 뭐 하라고요? 또 하나님께 나오면 되지 않을 거냐고. 이렇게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사죄의, 그죠? 이 은총을 뭘 이용합니까? 죄를 짓는데 종종 이용하는 경우가 생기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값없이 용서하시고 우리를, 그죠? 사랑하여 주신다는데 이 은혜를 아는 것이 나의 유익으로 나를 죄 짓는데 더 빠른 방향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이죠. 그죠? 여러분 믿습니까? 죄인 맞습니까? 네, 그죠? 여러분들 그러신 분들이라고 믿어요. 그런데 이 죄인이란 말이 어떻게 우리가 또 역이용합니까? 목사님, 죄인 아닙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인이라는 이 성경적인 표현이 그런 의도가 아닌데 우리는 육신을 가졌고 연약하기 때문에 뭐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이용합니까? 죄를 당연히 지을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의 교리로 우리들이 이용하는 경우가 종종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닌데, 그렇죠? 죄인이라는 의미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께 어떤 행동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없는 그런 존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된다. 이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주신 메시지인데 그 의미를 나를 위해서 종종 이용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핑계를 대는 거죠. 오호라, 우리는 곤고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연약한 우리입니다. 라는 이 부분들로 우리가 정당화하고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산상수훈을 주셨던 그 당시를 꿰뚫어 보시는, 아, 이게 오늘날 우리의 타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그죠? 우리가 오해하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용해버리는 이 모습이 예수님 당시에도 고스란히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하게 오늘 팔복을 시작하면서, 그죠? 여러분 몇 주 동안 계속적으로 들어왔잖아요. 이 자격 없는 너희들 복 받았다. 파산한 너희들이 복 받았다. 너희들의 이 모든 것 부족한 너희들 진짜 복된 인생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불러주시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진짜 복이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뭔가를 행하는 그 가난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흑암에 쌓인 너희들을 하나님이 자녀 삼으신 이게 참된 복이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오해를 살 게 뻔하죠. 그래, 내가 뭔가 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다. 그러면서 뭐합니까? 방종으로 나가고 내 자신의 유익으로, 그죠? 이 유대인들도 그렇게 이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은혜와 사랑을 오해할 가능성이 다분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으로 그들에게 내 하나님의 사랑하심, 너희들이 복되다라고 하는 말을 잘못 사용하지 말라, 오해하지 말라, 이렇게 너희들이 이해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를 끄집어서 얘기합니까? 너희들의 적어도 의는 누구보다 나아야 된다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는 나아야 한다. 여러분, 바리새인은 누구입니까? 서기관은 누구입니까? 성경을 대부분 그죠? 이렇게 그 당시에는 복사를 우리처럼 기계가 없으니까 손으로 베껴 쓰면서 보관하는 역할을 하던 사람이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바리새인은요, 누굽니까? 평신도예요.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그들 속에는 달리 살고 싶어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은 그 마음속에 누구보다도 야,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삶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죠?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먹고 사는 평신도들인데, 그런 평신도들 가운데 우리는 세속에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 분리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들이 분리된 삶에 살기 위해서 뭘 붙잡았습니까? 말씀을 중요시 여기고, 그래서 누구보다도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면서 그들이 나름대로 대안을 내놓은 것입니다. 왜 우리가 말씀대로 못 사느냐? 그건 구체적인 계명이 없어서 그렇다. 예를 들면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일하지 않는 것이 뭔지, 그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설교하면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참 목회자인데 어떻게 죽는 것이 진짜 죽는 것인지 구체적이지 않잖아요. 이런 것처럼 왜 평신도들이, 성도들이, 백성들이 제대로 말씀대로 못 사느냐? 다른 데 있지 않다. 구체적인 법칙이 없고 규칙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안식일날 일하지 말라고 하면 일이 뭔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연구하고 연구한 결과 뭐였습니까? 안식일날 이것은 일이고 이것은 일이 아니다 라고 그들이, 그죠? 안식일에 관한 규정을 39가지로 나눴어요. 물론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 살펴보면 39가지 정도 이상인 거죠. 일이 되는 것과 일이 안 되는 것, 그렇게 분석해내고 진단해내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그 규칙대로 어떻게 했을까요? 그 삶을 산 자들이 바리새인이었고 그들과 함께 동기가 되었던 사람들이 서기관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그들은 너희들과는 다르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값없이 준다고 하니까, 그래 나는 가만히 있고 나는 내 멋대로 살아도 되고, 이 하나님의 은혜 용서하심을 어떻게 해요? 죄를 짓는 데 이용하는 그들과는 적어도 다른 삶을 사는 자가 누구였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래서 말씀대로 어떻게 살까? 아, 못 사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다. 이 말씀의 규칙들을 모르고 구체적인 삶의, 그죠? 적용점을 몰라서 그러니까 요렇게 하는 것은 말씀대로 일을 하는 거고 요건 일이 안 됩니다. 그런 규칙 하나하나까지를 다 가르쳐주면서 가르치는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실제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그들보다도 너희들이 나아야 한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오늘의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말씀을 가지고 몸부림쳐 보셨습니까? 여러분 정말 말씀대로 살기를 누구보다도 정말 내 목숨처럼 살아보기를 결단해보며 몸부림쳐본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때서 알게 됩니다. 말씀을 내 유익을 위해서, 내 편리를 위해서, 내, 그죠? 정당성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이 말씀을 놓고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까 고민하면서 아, 이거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갈등하고 절망해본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때서 알게 됩니다. 말씀을 못 지켜가는 내 자신. 그래서 그 이후에 일어나는 삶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오늘 제 설교한 것처럼 아침에 말한 것처럼 아, 말씀을 못 지키는 내 자신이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거구나. 내 자신이 죽어야 됨을 그때서부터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단계가 있죠. 말씀에 죽어보기를 했는데 내 자신을 부인했는데 부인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오른손이 너희를 범죄케 하거든 오른손을 자르라고. 그거 차라리 너희들이 범죄하면서, 그죠? 그러기보다도 차라리 장애가 되어서 잘라내고 범죄 안 하고 그래서 천국 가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렇게 하는 대로 진짜 눈을 하나 뺐는데 뭐합니까? 안 돼요. 그죠? 우리가 안 되잖아요. 부인이 안 되잖아요. 제 아내 부인이 아니라 내 삶에, 이 삶의 부인이 안 되니까 그렇구나, 내가 죽으면 되지. 근데 죽어집니까? 금방 또 우리 자신이 살아나잖아요. 죽을 수 없는 우리 자신이 그때서야 발견하게 되면 뭐 합니까? 하나님, 나에게는 소망이 없네요. 예수님이 날 구해주지 않으면 내가 잘 살아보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날 정말 주님이 구원자라고 한 것처럼, 구원자가 의미가 뭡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지켜갈 수 있는 존재면 절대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안 믿습니다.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문제가 뭡니까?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사실은 누구를 믿을까요? 열심히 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께 자신들에게 역사하기를 자신을 내어놓는 게 아니라 열심히 지켜가는 자기 자신들, 알고 보니까 교묘한 거죠. 자신들도 속았던 일반 사람들은 드러납니다. 자기 인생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것 다 보여집니다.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 같은데 그 본질에 들어가 보면 사실은 자기 스스로 열심히 하고 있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겨본 적이 없는 그 삶에 열심히 그대로 녹아나 있는 것입니다. 이걸 언제 발견합니까? 적어도 말씀을 놓고 살아봐야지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용서를, 하나님의 사랑을 내 죄 짓는데, 그죠? 사용하는 자는 결코 여기 단계를 나올 수 없습니다. 오직 이 말씀을 놓고 실험해 본 자, 지켜보려고 정말, 그죠? 실패를 경험해 본 사람이 그래서 뭐 한다고요? 내가 죽어야겠구나. 지키지 못하는 내 자신이 죽기를 결단했는데 안 죽는 내 자신을 발견하고 그때서야 뭐 한다고요? 하나님을 붙잡는다고요. 날 좀 구해 주십시오. 날 좀 살려 주십시오. 난 안 되군요. 하나님이 날 건져 주시지 않으면, 이 죄악이라는 구렁텅이에서 날 끄집어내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네요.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붙잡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게 지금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나아야 한다는 그 출발점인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말씀으로 고민하셔야 합니다. 말씀에 내가 얼마만큼 지킬 수 없는 존재인가, 이런 처절한 절망을 깨닫고, 그래서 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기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소망함, 그 갈망함 속에서 내 자신이 죽을 수조차도 없는, 부인할 수조차도 없는 내 자신이 발견되어져서, 그래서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네요. 하나님이 날 붙잡아 주세요. 내가 주님의 손 붙잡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나아야 너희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래서 바울이 하는 얘기가 너희들의, 그렇죠? 행위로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분 한 분 성도들이 정말 말씀의 부딪힘이 일어나고 그 말씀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오늘 또 죄 짓는 데 빠른 데 사용하는 그런 합당케 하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이 죄성이 우리들 속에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고민되어지고, 그래서 내가 철저히 주님 앞에 살 수 없는 그런 내 자신의 절망함 속에 하나님, 나 좀 구해 주십시오. 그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두 손 드는 그런 역사가 있는 하나님이 진짜 주인이라고 하는데 진짜 주인됨의 역사를 내 삶 속에 경험하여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의로 살아가는 우리 기쁨이 있는 한 분 한 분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볼 때마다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너 별거 안 해도 괜찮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 은혜를 누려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의 역사, 이 삶의 고민과 신앙의 갈등이 우리 속에 치열하게 일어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